지난해 십일월 제십칠 회 당진 해나루쌀 농특산물 대축제에서는 해나루쌀로 만든 가래떡이 제조됐습니다. 한국떡류식품가공협회 당진시지부 오명숙 대표의 오십 명의 시민이 제조했는데요. 길이는 오천팔십 미터, 지름은 삼 센티미터로 당진 해나루쌀 사 점 오 톤이 들어갔고 이 기록은 축제 당일 한국기록원 공식 최고 기록으로 인정됐습니다. 기네스 월드레코드는 당진시가 제출한 가래떡 제조와 측정 모습이 담긴 영상과 사진, 제삼자의 확인서, 각 재료의 양과 제조 방법이 담긴 문서, 실측 확인서 등을 검토한 뒤 가장 긴 가래떡 분야의 새로운 기네스 월드레코드 공식 기록 인증을 확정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기네스 월드 레코드의 기록은 세계 백칠십여 개국의 스물세 개 언어로 번역돼 널리 알려진다며 당진시와 해나루쌀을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제이아이비 뉴스 윤희민입니다.